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성환 톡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박재용의 토크토크 맞습니다.
네. 아주 뜨거운 차를 또 갖고 왔습니다.
너무 뜨거웠네.
네, 아, 또 이 전략적으로 우리가 이 차는 딱 이 시기에 좀 빨리 해야 된다 라고 해서 지금 뭐 미리 계획했던 차들을 다 이제 제쳐두고 <laughs> 어, 가장 앞쪽으로 배치를 해서 지금 소개를 드려요.
아, 그쵸.
바로 현대차 투싼입니다.
네. 투싼.
네.
아,
너무 핫하죠. 예.
너무 타보고 싶은.
예, 지금 뭐 실물로도 저는 아직 못 봐가지고.
일 세대도 좋았어요.
그쵸.
네.
예, 일 세대 자체도 인기가 많았을 뿐더러 뭐 세대 변경을 거듭할수록 그래도 나름 <clears throat> 확실히 이제 브랜드에서 이제 중추적인 역할을 잘 자리 잡았었어요.
네. 그죠? 네. 네.
투싼 어떤 차이시죠?
자, 투싼. 음. 현대의 산타페가 그랜저라면 투싼은 소나타죠, 이제.
네. 네. 아, 투싼 소나타.
네, 옛날에는 좀 약간 좀 달랐었는데 이제 그 급이 거의 그렇게 바뀌어버린 것 같아요.
네. 어, 한 단계씩 올라갔네요.
올라간 것 같아요, 에스유브이가.
네. 네.
그래서 이제 준중형 에스유브이라, 에스유브이라고 말하기는 이제 차가 너무 커져 버렸어.
어, 커졌구나.
그죠?
네.
네, 그리고 아, 요즘에 상품성들이 다 너무 뛰어납니다. 너무 뛰어나요.
아,
그리고 현대의 어떤 중형, 준중형 에스유브이의 간판 선수.
네. 아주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요즘 그 광고 카피에 나오더라고요. 나만의 특별한 공간. 그 다음에 뭐 싱글족들에게 여유로운 에스유브이.
어,
아, 혼자 타면 되게 차가 넓어요.
음, 어우, 혼라이프 베뉴 있는데, 베뉴.
그 혼자 <laughs> 베뉴죠 있죠.
베뉴 망, 망하고, 예, 투싼 갔나봐요. 예, 자, 또, 어.
그 다음에 삼 세대로 오면서 더욱더 디테일하게 막 진화가 막 됐어요.
아, 디테일하게.
요즘 막 현대 기아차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진화가, 예, 너무 진화가 잘 되고 있어요.
어, 아주 파격적이죠. 예.
그리고 한국에서 타기는 좀 가장 무난한 사이즈의 에스유브이 아닌가.
음, 다루기 쉬운.
예.
예.
그리고 나날이 발전? 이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날이 발전하는 디자인, 외형.
음, 음. 아, 디자인.
예.
디자인 하나만큼은 진짜 뭐 시선을 끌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렇다면 이 투싼, 아, 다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들어가자면, 어, 우선 저희가 늘 하는 경쟁 차종부터 한번 살펴보죠.
네.
네.
아, 투싼에 오게 되면 이제 경쟁 차종이 많아지죠.
네.
뭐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산타페도 있고 코나도 있고, 코나도 있고.
어, 코나. 예. 코나. 어, 그렇지.
네. 그리고 기아 자동차 같은 경우는 소렌토, 스포티지.
음.
실제로는 어찌 보면 스포티지랑 직접적인 경쟁 차종이죠.
그래 왔었죠.
그죠?
예.
네. 그리고 이제 한국 쉐보레에서는 트레일, 트레일 블레이저, 그리고 이쿼녹스, 그리고 쌍용차 같은 경우는 티볼리 코란도.
네. 어, 저 코란도가 이제 직접적인 그 세그먼트죠.
네.
예.
그리고 르노 삼성 같은 경우는 엑스엠쓰리와 큐엠식스.
아, 큐엠식스.
네.
큐엠식스가 생각보다 가격이 좀 낮아서, 어, 경-, 비교볼 만하다라는 거고.
그죠, 그죠. 예. 네.
그러면 이제 신형 투싼 가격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책정이 됐나요?
아, 우리 항상 하는 얘기지만 만만치 않아요.
어, 어. 아, 만만치 않아요.
네.
어.
일단 스타트는 이천사백삼십오만 원에 스타트예요. 예.
이천사백, 이 점 사.
네.
어.
그리고 완전 풀옵션, 디젤 완전 풀옵션을 하게 되면 삼천팔백구십육만 원.
오.
거의 삼천구백만 원에 육박한
어, 이천사백만 원부터 삼천구백만 원.
구백.
엄청 베리에이션이 크네요.
아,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아요.
네, 굉장히 크네.
네.
어, 근데 뭐 일단 뭐 판매량은 뭐 아직 신형이 이제 막 나온 상황이어서 뭐 크게 의미는 좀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구형을 놓고 비교해 본다면 한 그래도 한 천육백 대 가량 꾸준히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구형이었기 때문에, 음, 지금 신형보다는 판매량이 다 나눠졌기 때문에 경쟁이 너무 심해서 다른 에스유브이와 함께 나눠졌기 때문에 판매량이 좀 적을 수 있지만 아마 이번 신형이 나오고 나서 이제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죠.
예, 예, 예. 음. 아, 확실히, 어, 좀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투싼 자체가 일단 사전 계약이 만대로 훌쩍 넘겼어요.
네. 그죠?
예, 그러니까 아직 반응은 되게 좋은 상황이고, 어, 가격이 조금 놀랍긴 하네요.
예, 예. 일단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기다려봐야겠죠.
어, 그렇죠.
네.
네. 아, 투싼 한번 좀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자, 일단 뭐 우리 늘 말하는 용도, 이동수단이냐 아니면은 좀 즐거움을 위해 탈 거냐, 그리고 기간은 어느 정도 탈 거냐, 한 오 년에서 십 년?
음. 예, 예, 음, 네.
그 이상도 괜찮을 수 있고, 비용은 이제 우리가 한번 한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그 사이로 한번 조정해보자.
그렇죠. 예, 네.
이러면 좀 자, 어, 소비자분들한테 맞는 트림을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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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한번, 어, 기준을 잡아봤습니다.
어, 그렇군요. 가장 저렴한 게 일단은 이천사백삼십오만 원.
네, 네.
이사삼오.
이사삼오 모던 트림, 네.
이게 가장 저, 모던 트림이죠. 어, 가장 저렴한 트림이고, 이제, 어, 그 한 단계 윗급이 이제 얼마죠?
프리미엄, 프리미엄 트림으로 이천육백사십일만 원.
프리미엄 얼마예요? 어, 이천육백.
네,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어, 이천육백.
나쁘지 않아요.
예.
나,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 위가 뭐가 있죠?
아, 현대자동차의 고급 프리미엄 버전이죠.
어, 어.
인스퍼레이션.
어, 인스퍼레 바로 세, 세 개밖에 없나요?
세 개, 트림은 세 가지밖에 없어요.
어, 트림이 세 개밖에 없구나.
나머지는 이제 선택 사양으로 쫙 이렇게 넣어줬어요.
어. 아, 선택 사양이 되게 많군요.
네. 그래서 국내에서 그 현대기아 차를 살 때는 요런 점이 상당히 좋아요.
어. 음, 그러니까 트림은 간결하게, 옵션은 어, 소비자 입맛에 맞게 엄청 다양하게.
왜냐면, 네. 다양하게, 네. 네.
아, 그래서 인스퍼레이션 얼마예요?
삼천백오십오만 원.
어, 어, 확 바로 삼천 넘어가는구나.
인스퍼레이션은 바로 그냥 삼천대가 넘어가 버리죠. 네.
어, 이름값인가?
아,
아, 그렇군요. 거기서 이제 이, 근데 이제 지금 말씀한 거는 이제 다 가솔린 기준이죠.
네. 가솔린 기준이죠.
예, 여기서 이제 디젤은 뭐 한 더 추가가 되겠죠.
네. 추가가 되면은 이제 뭐 인스퍼레이션 디젤의 선택 사양을 풀로 하게 되면 이제 삼천팔백구십육만 원까지 올라간다.
예. 음, 삼천팔백구십육만 원까지 올라간다라는 게 있고, 뭐 선택 사양 아주 다양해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H트랙, 어, 어, 사륜구동도 들어가 선택할 수 있고, 그다음에 디젤 powertrain 조합도 선택할 수 있고, 이제 디젤 같은 경우는 이제 사륜구동의 이제 험로 주행 어, 모드도, 에, 그것 때문에 가격이 또 서- 솔직히, 솔직히 조금 오른 게 없지 않아 있어요.
다양하죠. 네. 너무, 너무 복잡해요, 실제로. 네. 네. 모두가, 예. 음.
그리고 뭐 파노라마 선루프라든지 드라이브 와이즈라든지 뭐 너무 아주 다양한 게 많기 때문에,
인테리어 디자인 원, 투도 있고, 그 다음에 컴, 익스테리어 디자인 원, 투, 그 다음에 플래티넘 플래티넘이 일, 이, 삼, 사.
아, 에, 와, 플래티넘이 원, 투, 쓰리, 포요?
이게 상당히 복잡해요. 예, 그러니까 트림마다 이제 선택하는 이제 그 번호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소비자분들이 아, 내가 탈 만한 차가 어디 어느 트림일까, 요걸 잘 선택하시면 아주 적절한 가격에 가장 만, 가장 만족도가 높은 차를 구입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음. 어, 어. 차를 구입할 수 있다. 확실히 투싼은 진짜 꾸미는 맛에 사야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예.
예.
왜냐면 그게 국산차의 장점이에요.
그쵸? 예.
예, 내가 사고 싶은 대로 다 꾸며서 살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장점, 장점 중에서도 이 투싼만이 갖고 있는 뭔가 그 신형다운 그 특징, 어, 특징, 이 좀 뭔가 투싼이 갖고 있는 차별화된, 어, 이제 매력, 이 품목이 적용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일단 그 powertrain을 빼고 이제 상품적으로 봤을 때 이제 내장 같은 경우, 외장 같은 경우 최신 디자인이 적용됐다.
음. 네. 네.
그리고 멀티미디어. 요즘 거의 트렌드죠.
어.
추세죠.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로 쫙 내비게이션이 다 되도록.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 뭐 자동 무선 업데이트 뭐 이런 건 요즘 다 기본 들어가고, dual pro, full auto 에어컨을 선택하게 되면 뭐 공기 청정 모드, 멀티 에어 모드, 그리고 애프터 블로우.
네. 네네.
요거는 유럽 차들 중에서 볼보는 예전부터 사용했었어요.
애프터블로우가 뭐예요?
시동 끄고 나면 이제 공조기, 공조기를 좀 말려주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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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주는 거?
예.
저기 꿉꿉한 냄새 안 나게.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제 우리 국내 차종도 이제 요런 사양들이 이제 저, 아이템들이 적용이 되는 거죠.
어, 어.
네.
네네.
그리고 레인 센서가 들어갔어요. 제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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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금방 동안 레인 센서가 빠진 차들이 많았다 했잖아요.
어. 음.
근데 선택 사양을 넣으면 레인 센서가 들어가는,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뭐 운전석에 십 점 이오 인치 풀 클러스터, 그것도 이제 오픈형, 어, 그것도 오픈형으로 네 <clears throat> 들어가고, 뭐 안전 하차 경고라든지 후석 승객 알림, 이런 안전 사양들도 이제 기본적으로, 예.
음. 어, 이 부분은 맞아. 저도 좀, 어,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 어, 기본적인 안전사양도 좀 챙기고.
요, 이제 요런 정도는 이제 거의 이제 트렌드로 다 이제 쭉 들어가게 되는 거죠.
네. 음.
과거에는 이제 특정 유럽 차들 혹은 미국 차들 좀 비싼 차종들만 들어갔는데, 이제는 일반적인 대중적인 차에도 요런 것들이 다 들어간다.
네. 음, 그렇군요.
네.
그렇게 놓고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차의 장점, 음, 간단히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네. 네. 실용적이며 합리적인 트림 구성이 가능하죠.
어, 그쵸.
예, 최, 네, 최하위 트림도 보통 어, 어떤 분들은 막 깡통 깡통이라는데 실제 깡통차는 그렇지 않죠.
어, 어, 워낙 다양하니까. 어. 음,
완전 깡통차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핸들, 그 다음에 기어 레버, 뭐 윈도우, 닭다리, 일명 닭다리 손잡이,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투싼의 최하위 트림은 어떤 합리적으로 괜찮은 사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소비자 입맛에 맞게 조합이 가능해요.
음, 아, 아, 음, 네. 아, 그쵸. 네.
네. 그리고 최하위 트림의 상품성이 좀 향상됐다.
네.
지능형 안전 기술이 기본으로 다 들어갔다.
음, 요즘 현대기아가 진짜 잘하는 게 하위 트림에도 이 안전 쪽에서는 그래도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선택 사양에서 꼭 필요한 사양들을 사-, 딱딱딱 구성을 해놨어요.
음.
예를 들면 뭐 멀티미디어 라이트 이런 거라든지 뭐 파노라마 선루프에 roof rack과 엘이디 실내 등을 묶어서 같이 놔뒀다든지, 그 다음에 어, 아이에스지 시스템, idle stop and go, 이게 가솔린에도 적용이 됐어요.
아, 네. 음, 어, 네네.
예, 그리고 뭐 전면 유리에 뭐 이중접합 차음 유리라든지 뭐 사 점 이 인치 계기판에 클러스터에 사 점 이 인치 full color 엘시디 창이 들어간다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약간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 좀 업그레이드거든요.
어, 네. 네. 음, 네. 어, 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옵션 구성을 굉장히 개연성이 좋게 잘 짜놨다.
네, 네.
어,
그리고 최하위 trim에도 운전석 세이프티 윈도우가 들어갔다.
어,
그 다음에 단점이 있어요.
네.
열선 시트가 빠져 있어요. 최하위 trim에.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를 모듈을 같이 묶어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열선 시트만 따로 넣기에는 이제 비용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아, 예, 예. 아, 그 스타트 가격을 낮추고 열선 그냥 옵션으로 넣어라.
설계 비용을 좀 줄이기 위해서 그냥 열선, 나, 예, 예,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게 되는 거군요. 단점은 없을까요? 신차임에도 불구하고 단점은 있을 것 같은데.
어, trim별 구성과 선택 사양 구성에서 선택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상위 trim을 <laughs> 선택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해요.
아,
아, 요거 좀 넣어주지, 요거 좀 넣어주지 했으면 좋은데 요런 좀 조정이 좀 필요하기는 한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아까 말한 그 뭐 열선 시트 같은 거겠네.
네, 아, 물론 제 생각이지만, 그래서 모든 모던 trim에서 앞좌석 열선 시트 같은 거 말씀드린 것처럼 요런 거 이제 빠져 있고, roof rack만 따로 선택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요즘에 이제 그 캠핑을 간다든지 차박을 많이 하면 뭐 roof 가로바를 설치해서 뭐 차에 위에 뭐 roof box도 달 수가 있는데 roof rack을 꼭 선루프랑 같이 묶어 놓으니까 이게 아 애매모호해요.
아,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렇군요. 이게 하위 트림 기준.
그렇다고 예, 선루프를 할 수, 뭐 선택할 수는 없으니까 비싸서.
예. 음, 음, 음.
그러려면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조정을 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네,
그리고 프리미엄 trim에서 팔 인치 디스플레이 모니터만 또 선택할 수가 없어요.
네.
모던 trim이 최하위 trim은 <clears throat> 팔 인치 디스플레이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두 번째 trim인 프리미엄 trim에서는 팔 인치 디스플레이를 선택할 수가 없어.
음, 네. 아,
그러니까 더 좋은 오디오 사양을 넣어라.
아, 아.
그럼 결국 십 점 이오를 넣을 수밖에 없어요.
그걸 또 돈이 추가가 되는 거야.
그게 또 돈이 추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그 사양 구성이 교묘하게 애매모호하게 좀 어찌 보면 짜증나게 만들어놨어요.
아, 아, 교묘하네. 예. 아, 참. 예.
<laughs> 예. 그리고 우리가 늘 말하는 세이프티 윈도우, 이게 trim별로 하나씩 하나씩 추가가 돼.
예. 예. 예.
모던 trim에는 운전석 세이프티 윈도우, 그 다음에 프리미엄 trim에는 운전석 조수석, 인스퍼레이션에는 전좌석.
음, 만. 아, 아, 혼자서?
<laughs> 이건 좀 너무하잖아요.
아, 이것도 장난기가 없지 않아 있네요.
예, 요런 거는 이제 그 power safety window 같은 경우는 모던 trim에는 운전석만 해주고, 그 다음에 뭐 프리미엄 등급에서는 이제 전좌석 정도는 해줘야지.
예. 어, 그쵸. 예. 제가 봐도 어차피 세 개 트림밖에 안 되는 거 왜 그렇게 쪼개고, 그게 뭐, 뭐랄까, 되게 사소한 건데 좀, 좀 맘 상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죠? 좀 아쉽죠. 예. 엑스엠쓰리는 전좌석 다 들어가 있었잖아요.
음, 그쵸.
그게. 예, 그런 게 조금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이런 부분은 좀 진짜 좀 그러네요.
네. <laughs> 요런 게 조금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기분 좀 상하네.
네.
예. 그렇다면 이제 가성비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떤 차를 추천드리고 싶으세요?
네. 가성비. 아, 저는 그냥 이 차를 이동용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타겠다.
예, 예, 음, 예,
이러면 일 점 육 가솔린에 모던 트림에 멀티미디어 라이트만 넣어가지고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는 요 사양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천사백삼십오만 원에 칠십구만 원을 더해서 이천오백십사만 원.
네. 이천오백에 맞추겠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은 방법이야. 예, 제가 볼 때 진짜.
이천오백에 준중형 에스유브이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차량을 구-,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괜찮네.
네.
어, 저라면 어, 딱 중간 갈 것 같아요.
네. 중간, 프리미엄.
예, 프리미엄, 프리미엄 이천육백사십일만 원짜리에다가 어, 뭐 저는 일단 좀, 좀 꾸미는 걸 좋아하니까 뭐 익스테리어라든지 인테리어 쪽에 조금 더 손을 대서 한 차 가격이 한 이천팔백, 팔백, 뭐 무리하면 이천구백까지 차 가격만 놓고 봤을 때 그 정도 급에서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음. 팔백? 네.
네.
어, 프리미엄 등급에 사륜만 넣어도 이천구백구십사만 원, 삼천만 원이에요.
음, 음, 음. 어, 아니, 근데 사륜은 사륜 자체가 일단 백구십육만 원이라 되게 비싼 옵션 중에 하나이고, 저는 뭐 굳이 사륜, 특히 이런 투싼을 가지고 어, 도심에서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쓸 것 같거든요.
네. 너무 비싸죠. 예. 네. 그죠, 그죠.
예. 그리고 막 아주 막 그런 뭐랄지 강원도 같이 그런 특수한 지형이 아니면 아, 요즘 겨울에 우리나라 도로의 제설은 끝내줍니다.
음. 아닌 이상은,
예.
어, 사륜 없어도 이, 어, 이륜에다가 겨울용 타이어만 꼽아도 충분하고, 실제로는 가장 경제적으로 쓰려면 겨울용 체인, 차량용 체인만 하나 차에 실어놓으면 돼요.
음, 음, 그죠? 예. 음, 음, 그쵸.
그거 웬만하면 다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저는 굳이 H트랙보다는, 예, 좀 꾸미는 거에, 어, 예, 예, 해서 한 이천팔백, 구백 선에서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모처럼 만에 둘 다 의견이 안 나온 차, 그 트림이 있어요.
보다는 어, 뭐 멀티미디어라든지 뭐 다른 거에. 네. 네. 네.
<laughs> 인스퍼레이션은 너무 비싸.
아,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삼천백이면, 그리고 정말 특히 풀옵션 기준으로 삼천 이제 거의 구백 돈이잖아요.
네. 그쵸.
그 돈이면 뭐 산타페를 뛰어넘어서 팰리세이드도 삽니다.
네. 어, 일단은 디젤을 안 사고 가솔린만 산다면 삼, 삼천육백오십일만 원에 인스, 인스퍼레이션을 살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쵸. 프로비 맞춰지는구나. 어.
그래서 아, 삼천 한 오륙백 정도를 내가 지불을 하고 투싼을 살 수 있다.
음.
내가 이 정도는 살 수 있다.
어우, 야, 쉽지 않아요.
이러면은 충분히 살 수 있는데 절대 낮은 가격은 아니에요.
이, 어, 이 삼천오백, 육백이 산타페 중상트림이랑 똑같고요.
네. 그죠, 그죠.
그 다음에 팰리세이드가 삼천오백 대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되면 또 상황이 달라요.
저번에 우리 가솔린 했던 게
그러니까 뭐 이제 앞으로의 자동차의 이 라인업 구성은 이제 등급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무언가 좀 나, 정말 내 입맛에 맞는 차, 가격과는 크게 상관없이 어, 그렇게 이제 브랜드에서도 지향을 하지만 우리나라 소비자는 이 덩치와 세그먼트가 주는 그 기본적인 그 자신감을 깔고 가야 되거든요.
맞는, 맞아요. 네. 네. 음.
그렇게 놓고 봤을 때 같은 돈으로 아우 팰리스 산타페도 아니고 팰리세이드랑 투싼 프로 뭐 살래 이러면 굉장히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고민이 많이 들어가죠.
예.
네.
가뜩이나 큰 차 좋아하는데 우리나라. 그래서 뭐 아무튼 둘 다 인스퍼레이션은 나오지 않았고, 예.
네.
일단 이제 가장 저렴한 모던 트림, 예, 그리고 저는 중간 등급인 프리미엄 트림에서 각각 맞는 옵션을 선택하는 걸로 좀 이렇게 결론이 났습니다.
모던 트림. 네. 네. 자.
아, 또 이렇게 이제 투싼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확실히 핫한 차이기도 하고 가격도 뭐 트림별로, 예, 평균 한 이백만 원 정도 오른 상황에서 음, 뭐 베리에이션이 정말 컸다라는 정도로 좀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만만치 않죠. 네. 네.
뭐, 이 어찌됐든 일단 디자인 하나는 엄청 파격적이고 반응도 엄청 좋다고 하니, 그리고 스포티지가 이제 full model change가 나오려면 꽤 시간이 걸려서, 어, 투싼의 독주는 뭐 당분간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어, 모쪼록 좀 좋은 또 합리적인 구성 판단을 해서, 어, 또 아주 멋진, 어, 현대차의 준중형 에스유브이 한 대 장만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이제 소비자분들이 이제 아마 선택을 잘 하실 것 같아요.
네.
카달로그랑 가격표를 보시면 아마 선택하는데 충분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확실히 이 차는 정말 이 가격표 카탈로그 보고 정말 옵션 하나하나 내 거에 맞는 거 다 하나씩 넣어봐야 알 것 같아요.
네. 그죠, 그죠. 네.
예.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저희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어, 유익한 정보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김성환 톡톡 시간이었습니다.
박재용의 톡톡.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